고객님, 바지가.
죄송해요. 차를 더럽혀서 세탁비는 제가 낼게요.
세탁비? 그딴 헛소리 말고 차나 결제해.
점장님도 같은 여성이면서 고의가 아닌 거 알잖아요.
야, 머리 총 맞았어. 어디서 성인군자 코스프레야? 아님 네가 사든지?
그만해요. 제가 살게요. 급히 나와서 가방을 두고 왔어요. 이거 5천만 원짜리 팔찌예요. 담보로 맡겨둘게요.
어디서 가짜 팔찌 내놓고 수작이야. 완전 사기꾼 수법이잖아. 너 감옥 갈래?
착한 직원은 자신의 카드를 내미는데
이걸로 해요. 점장님 손님한테 막말 그만하세요.
믿어줘서 고마워요. 금방 다녀올게요.
잠시 후 개를 데리고 온 진상 손님.
저희 매장은 반려동물 출입금지예요.
뭔 개소리야. 우리 미미는 내 딸이야. 내 딸과 함께 탈 차 사러 온 거라고.
죄송합니다. 어서 안내해드려.
열심히 설명하는 착한 직원.
미미 한번 타보자.
반려동물은 함께 탈 수 없어요.
내 딸이 마음에 들어야 차를 사지. 미미한테 고객 맞춤 서비스하라고.
개념 없는 진상 고객, 결국 개가 차 시트를 긁어버렸네요.
이게 뭐야? 차 시트가 왜 이래?
네가 우리 미미 짜증나게 하니까 그런 거잖아. 당장 사과해.
김미자, 당장 고객한테 사과해.
착한 직원은 사과를 하는데
멍멍 소리로 사과해. 진심이 느껴져야 우리 미미가 용서하지. 사과 안 하면 찬사.
고객님 말씀대로 해. 개 짖는 소리 한번 내라고.
고객의 갑질이 한참일 때 등장하는 여성.
이 차 제가 살게요. 그리고 당신 계속 소란 피우면 경찰 부르겠어요.
고객은 떠나고 잠시 후 팔찌를 건네는 척 떨어뜨리는 점장.
이거 깨뜨리면 어떡해? 네가 물어줘.
잠깐, 이건 내 팔찌가 아닌데요? 이건 가짜네요.
사실 점장이 팔찌의 가격을 알고 가로챈 거였네요.
분명 누군가 바꿔치기 한 거예요?
재발절인 도둑 점장, 더 큰 소리를 내는데
너희 둘이 짜고 치는 사기극이구나. 둘 다 썩 꺼져.
점장은 둘을 급하게 내쫓으려는데
당신 수상해. 손목에 그거 뭐야?
고객은 점장의 팔을 잡아보는데 팔찌가 있네요. 딱 들켰습니다.
이건 내 거야. 무식하게 뭐 하는 짓이야?
점장님, CCTV 확인해보죠.
CCTV 웃기고 있네. 네가 뭔데 함부로 짓거려?
도둑이 제발 저린 거 아니야?
네, 맞습니다. 재발절인 점장이 경비를 부르네요.
경비원 어디 있어? 사기꾼 새끼들 당장 내쫓아.
지금부터 너는 더 이상 점장이 아니야.
무슨 개소리야? 미쳤어.
내가 누군지 봐.
역시 5천만 원짜리 팔찌 차신 회장님이셨네요. 팔찌를 훔치고도 뻔뻔한 점장의 최후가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